시장이 여전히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 구간대에서는 시장 전체의 의견이 한 곳으로 몰리기가 조금 어려워졌습니다. 혹자는 이제 월봉상의 추세 기준선 하단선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 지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의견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주간 단위로 주봉을 이렇게 살펴보면 아직까지도 바닥의 여력이 좀 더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일간상의 차트를 보면은 종목별로 깔리기도 하고, 일간 기준으로는 차트상에서 이제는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상황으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체들마다 의견이 엇갈릴 수가 있고 실제로 시장 전문가들도 마다도 판단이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시장이 변동성을 보이기가 좀 어렵고 조금 좁아졌다가 시장의 방향이 틀어지는 쪽으로 다시 한 번 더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아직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이 아니다라는 관점 그대로 유지하고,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만은 아직도 하락 추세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어떠한 근거도 없습니다. 종목별로 살펴본다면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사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항상 시장이 떨어지는 과정 속에서도 일단 터닝하는 종목이 보일 수도 있고, 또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멀었다라는 그림을 나타낼 수도 있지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짚어보는 종목들은 시장이 좋아질 것이다 생각하고 이러한 종목을 사십시오 하는 얘기가 아니고, 또 미리 어떻게 매집을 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실제 추천 종목도 아닙니다. 몇 가지 코스피 102 정도 안에 드는 우량 종목들을 대상으로 한번 짚어봄으로써 우리가 bottom-up의 형태로 현재 top-down에서 너무 기울어 있으니까 bottom-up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할 여지를 가져보자, 이런 관점에서 차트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복잡할수록 지표는 단순해야 됩니다. 각종 보조 지표나 그 외 거래량 변수들을 다 무시하고 오로지 200일 이동평균선과 40일 이동평균선 딱 두 개만 그어놓고 지극히 단순화된 상태에서 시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기아자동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 valuation상 또 앞으로 업종의 전망상 지금 여러 가지로 관심을 두어야 할 종목이지만 과연 관심을 둘 만한 시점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해 보이고 지금 녹색으로 표시된 중심 시세, 즉 액티브 활성 이평선 기준으로 본다면은 설령 돌파한다 하더라도 시간이 더 필요하고 이평을 눕히고 들고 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라는 것은 금방 보입니다. 현대차는 이것보다 조금 우호적이긴 합니다만은 그리 큰 변수는 없이 대동소이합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처럼 보이는 거 확실합니다. 두 번째, 식음료 업종은 조금 모습이 달리 되고 있지요. 대상을 살펴보면 상당히 많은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아직 확실치는 않지만 이 돌파 지점에서 거래량 증가가 상당히 주목되고 있습니다. 시세가 일단 활성이평인 녹색선을 돌파해 나가는 시점에서 거래량이 실리고 있는 것을 살펴본다면 향후에 시세가 밀리지 않고 돌아간다면 이 식음료 업종이 시장에 당분간 시장을 주도할 것이라는 것을 쉽게 예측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다음 그림이 이 대우조선인데, 제가 지지난주인가 말씀드리기를 현재 하락 과정에서 그래도 하락을 할 만큼 하고 이제 방향을 조금 느슨하게 돌려서 그나마 한번 투자해 본다면 해볼 만한 업종이 삼성중공업 정도로 보입니다. 이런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대우조선을 보면 역시 희망적인 그림으로 보입니다. 현재 뭐 코스피 중에서 그래도 드물게 이제는 그래도 크게 뭐 무너질 것 같지 않고, 만약에 우호적으로 방향성을 돌려준다면 기대를 걸어도 좋을 만한 업종, 조선업종이고, 그중에 대우조선이 돌파만 된다면 아마 괜찮을 것처럼 보입니다. 결국은 200일 이동 평균선까지 돌파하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만은 그 정도 돌파만 해낸다면 선도업종의 가능성이 될 수 있습니다. 삼성물산입니다. 삼성물산은 여러 가지로 시장의 기대가 큽니다. 지금 뭐 그린메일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또 M&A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물산에 대해서는 하락의 과정 속에서도 이 종목 자체의 급락은 없었고 여전히 지주회사 테마 등으로서 시장의 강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림은 1차적으로 보면 좋은 그림처럼 보여줄 수 있지만 이 11,000원대를 지지하는가 전고점을 돌파하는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는 한 보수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람직하겠고, 만약에 11,000원대를 지지하지 못하면 코스피가 반등하지 못한다는 전제 조건에서 급락의 위험성도 있어 보입니다. 삼성물산이 이 방향성을 상방향으로 틀기 위해서는 코스피 상승이라는 전제가 필요하고, 코스피와 엇박자로 시장을 돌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만약에 코스피가 추가 하락한다면 삼성물산 11,000원대 지지 여부를 잘 관찰하지 않으면 의외의 낭패를 볼 수도 있는 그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반대로 전고점 돌파 시에는 강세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뭐 시장의 우리 중심에 서 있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의 움직임이 코스피의 반등 시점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만, 현재 삼성전자의 추세는 현재 이 보여지는 이 그림 자체만, 활성이평 자체만 해도 여전히 안 좋습니다. 반등과 하락을 계속적으로 지속해 나갈 것만 같은 모습이고, 설령 반등한다 하더라도 다시 또 밀릴 것 같은 그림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37만 9천원 플러스 마이너스 한 5천원 정도가 1차 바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단 37만 9천원, 38만원 정도 수준까지의 하락이 있다면 확실한 1차 매수 기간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주가가 그때까지 내려와 줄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지금 이 그림의 중심 수요일 종가 기준입니다. 그렇지만 이 앞으로 보여주는 시세가 어떻게 될지 잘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37만 9천원 플러스 마이너스 5천원 정도의 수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때까지 기회가 내려온다면 1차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반등한다 하더라도 일단은 지켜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 삼성중공업 그림입니다. 이게 추이를 관찰해 볼 만한 상당히 의미 있는 종목입니다. 환승이평은 이미 돌파를 했고 지난주까지 주가가 하락하고 변동하는 데 비해서 비교적 양호한 그림을 보이고 있지만 초장기 이평인 200일 이평과 활성이평 사이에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활성이평을 다시 붕괴시키지 않고 200일 이평을 넘어선다면 역시 조선업종의 의외로 선두주자로 나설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상당히 주목이 되는 그림이긴 하나 활성이평이 무너질 경우에는 역시 다시 부정적인 의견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5,700원에서 5,000원 사이의 박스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5,000원 지지와 5,700원 돌파, 일단 염두에 두고 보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다음 삼성 SDI, 이제는 많이 내려오지 않았느냐, 이제는 우호적으로 볼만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많지만 삼성 SDI 아직 멀었습니다. 하락에 아직까지 중간 단위도 넘어서지 못한 그림으로 보입니다. 다음 그림이 삼양사인데, 삼양사는 여기 식음료 업종에 속하는 종목답게 추이가 상당히 주목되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주변이 승부처입니다. 이게 중심 시세가 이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방향성을 잡는 쪽으로 시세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삼양사의 경우에는 만약 위쪽으로 돌파를 한다면 상당한 시세를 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아마 코스피와는 별개로 움직이는 것 같아서 코스피의 움직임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의외의 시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그림 신세계입니다. 실적이 좋아서 시장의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지요. 내수 부진 속에서도 일단 유통업종 치고는 상당히 우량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 차트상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25만원 지지가 중요하고 28만원 돌파도 중요합니다. 25만원과 28만원 사이에서는 관망하고 있다가 그 방향성 안에서 잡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코스피 크게 밀리면 약간 리스크를 안을 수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급락은 할 것 같지 않습니다. 다음 그림이 LG전자의 그림인데 LG전자 그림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특히 장기 차트의 모습은 더 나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점은 코스피가 앞으로 크게 밀린다고 해도 이제 퍼센트 기준으로 10%에서 15% 내외가 뭐 한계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LG전자와 같은 종목들이 이런 모습을 보여서는 곤란합니다. 특히 LG전자, SDI, 삼성전자 이런 모습들로 봐서는 조만간에 코스피가 이렇게 좋아질 수 있을까 bottom-up 차원에서는 좀 회의적인 생각이 자꾸 들게 하는 부분입니다. 통신주, 다음에 LG텔레콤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LG텔레콤은 KT와도 뭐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이 LG텔레콤의 경우에는 뭐 여전히 하락 추세에 여전히 연장선상에서 놓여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종목들의 특징, 급락이 없을 것 같다는 점이 한 가지 다행스럽습니다. 즉 장기 하락 추세 속에서 저점을 낮추고 있긴 하지만 이제는 급락의 가능성을 많이 낮춰 있는 모습이고 하락의 각도를 많이 느슨하게 떨어뜨려 있기 때문에 이제 매도 압력 자체가 현저히 줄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쩌면 나중에 통신주가 후반기쯤 만약에 반등을 한다면 LG텔레콤과 KT가 그나마 좀 나아 보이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다음 그림이 포스코입니다.
만약에 그 코스피가 반전을 한다면 그 시점이 언제가 되든 아마 포스코가 선두에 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현재 그림을 유지만 한다면 이것은 15만원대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겠고, 현재와 같이 중심 이평이 방향을 돌리는 모습들을 각도를 유지해 준다면 포스코는 상당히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포스코가 시장의 중심에 선다는 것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또 포스코와 같은 업종이나 종목의 무게가 시장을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 결과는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포스코 기억해 둘 만합니다. 다음 그림으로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은 좋은 그림입니다. 이미 워낙 많이 빠져있고 실제로 하락의 장기 하락 추세 안에서 언저리 움직이고 있지만 이제 하락 가능성은 거의 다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전력이 자산가치 대비 상당한 저평가에 있고 자산가치 기준으로는 5만원대를 논하는 애널리스트까지 있습니다만은 규제 리스크라든지 또 기간산업이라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해서 사실 시장에서 돋보이는 탄력성을 가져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어떤 변수적인 요인들, 좀 기업 분석적인 측면들을 무시하고 차트 자체만 바라보고 또 배당 수익이라는 메리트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시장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것이 아닌가 감안하지만 시세 탄력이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이만한 종목도 최근 들어서는 찾아보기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냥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 이러한 그림들을 관찰해 볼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한솔제지를 보면 한솔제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고 한솔그룹 주가가 심상찮다는 설들도 많은데 중립적인 시각을 보여주는 차트가 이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동차 업종이 조금 더 주가가 좋아진다면 현재 한솔제지와 같은 형태의 그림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듯이 차트라는 것은 우리가 시세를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지금 제가 리뷰했던 이러한 종목들은 실제로 그 종목들 자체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시세를 우리가 바라보는 방식이, 평균 시세를 바라보는 방식이 우리가 top-down의 방식으로 현재 중국 시세, 금리, 환율, 그 다음에 테러 여러 가지 요인들을 감안해서 시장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시장 애널리스트들이나 그 외 증권사의 제도권 리포터들이 여러 가지 변수들을 감안해서 펀더멘탈로 이야기를 하고 기업의 실적을 논하고 하지만, 어디 주식이라는 것이 실적대로만 움직이고 가치대로만 움직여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은 누구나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기업의 실적 분석과 기업 분석이 먹히는 구간은 3파동입니다. 하락에서도 역시 3파동입니다. 그 외의 구간에는 그렇다면 만약에 실적만이 말을 하는 것이라면 과거 2000년대 1999년에서 2000년대 코스닥의 광풍은 무엇으로 설명을 하며, 또 만약에 기업 가치가 중심이라면 또 2000년, 2001년에 비정상적인 하락과 폭락은 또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업 가치, 그 외 기업 가치 수익이라는 어떤 분석이라는 것은 시세가 움직이는 사이클 중에서 한 매듭에서 그것이 작용하는 부분이 존재하고 시세의 어떤 출발에서 무릎까지 또 허리에서부터 머리까지의 구간은 실제로는 모멘텀으로 심리로 움직이는 것이 주가라면, 우리는 이제 지금쯤은 valuation상 저평가다, valuation상 앞으로 가치가 어떻다라는 얘기들 아무리 해도 현재 보여지고 있는 시세 이외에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이 valuation과 기업 가치와 또 펀더멘탈 분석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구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시장이 상승 전환하고 실제 시장이 탄력이 붙기 시작했을 때는 이러한 것들이 또 상승의 이유가 되는 시점이 도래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의 끈은 늦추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은 가능하면 귀를 막고 내 눈앞에 모이는 것만 바라보되 그 보이는 변수조차도 지극히 단순화해서 아주 심플하게 시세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5일 이동평균선부터 다양한 이동평균선을 긋고 10개의 보조지표를 만들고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를 쌓아서 아무리 분석해봐야 그 결과는 결국 바른 결과가 아닐 것입니다. 차라리 그저 이평선 한두 개를 두고 시장의 방향성을 체크해서 그 방향성대로 내가 느껴지는 대로 보는 방식, 그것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장 단순한 눈이 가장 정확한 눈일 수 있다. 이런 보편적 진리 가슴속에 새기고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 가능하면 버리고 여러 가지 생각 가능하면 지우고 쉽게 단순하게 느껴지는 대로 투자하는 것, 현재로 필요한 덕목입니다.